만화를 볼 때 가끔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죠. 작가는 어떤 의도로 이런 이야기를 만들었을까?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걸까? 흔히 악을 처단하는 권선징악의 의미부터 자유란 무엇인가, 평화란 무엇인가 등 꼭 정답을 결정짓지 않더라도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메시지가 만화에 담기기도 합니다. 때문에 만화를 통해 현실을 살아갈 힘을 얻기도 하죠. 특히 나루토는 닌자 세계를 다루는 판타지 만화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학교, 도시, 노동, 정치, 전쟁 등의 요소를 통해 우리의 현실과 많이 닮아있음을 체감할 수 있고, 나루토 밈이 유독 많은 이유도 그러한 이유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람마다 느끼고 받아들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작가가 직접 스토리의 의도를 밝히는 경우는 드물죠. 보통은 독자끼리 분석하고 예측하면서 가벼운 대화 주제로 꺼내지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루토의 후속작 보루토의 이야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에 대한 제가 느끼고 분석한 것들, 다르게 말하면 망상 뇌피셜을 한번 말해보려 합니다.
아니 기철님, 보루토에 그런 게 있었나요? 그냥 나루토랑 비슷하게 해서 묻어가는 작품 아니에요?
나루토를 완결까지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회상하는 장면이 절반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유독 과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주인공 나루토가 태어나기 전부터 많은 사건들이 있어왔고 이후의 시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죠. 때문에 나루토는 전반적으로 과거에 얽혀 이어져 온 굴레를 풀어나가는 이야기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나루토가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현재에 도달하는 것으로 마무리됐다고 하면 보루토는 현재의 시점에서 다가올 미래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은 줄고 나라 간 협력을 강화하며 현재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익숙한 과학 문명의 발전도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동안 겪어본 적 없는 새로운 위협들도 나타나게 되는데, 2019년 11월 공개된 보루토 40화에는 시리즈 최초로 바이러스를 사용하는 빌런이 등장합니다. 다음 달인 12월 최초의 코땡땡 환자가 발생, 2020년 3월에는 WHO가 코땡땡을 팬데믹으로 공식 선언한 날이죠. 물론 우연이겠지만 저는 이때부터 약간 보루토라는 작품이 다가올 우리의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닌가 의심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지금까지 보루토를 분석하고 추측한 뇌피셜을 여러분들께 말해보려 합니다. 물론 만화를 보는 데 있어서 이런 거는 딱히 알 필요 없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전에 업로드한 영상 후반에 뇌피셜을 짧게 담아봤는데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누군가에게는 지금부터 알아볼 내용이 보루토라는 작품을 대하는 새로운 관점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마주하고 있는 문제 중 하나, 바로 세대 갈등이죠. 사회 구조가 빠르게 변하면서 세대 간 문화가 서로 달라 갈등을 겪는 것인데, 최근 미디어나 인터넷 글을 보면 MZ, 꼰대, 라떼는 말이야 등 서로 다른 세대가 공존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키워드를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느 시대에든 세대 갈등이 있어 왔다고 하지만 이렇게까지 표면적으로 드러난 적이 있었나 싶은데요. 만화 보루토는 이 세대 갈등 문제를 다룬 듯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보루토가 본격적으로 처음 등장한 극장판 보루토 나루토 더 무비. 모두가 존경하는 호카게의 아들로 태어난 보루토는 아버지의 인정을 갈망했지만 아버지는 아들의 말을 들어주기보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설교할 뿐이었고,
忍びとして大切なのはチームワークと根性だ。
하지만 아들은 뻔하고 지루한 설교를 거부하며 아빠를 꼰대로 여기죠.
父ちゃんのダッセー時代とは違うんだよ。
누구는 보루토의 행동을 보며 너희 아빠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그냥 말 잘 들어야지, 아가지 없이 뭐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나루토의 그 장대한 성장 스토리를 봐왔기에 나루토의 입장에 몰입되신 것 같은데, 누가 옳고 잘못됐음을 따지는 것을 떠나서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워지는 우리 현실 사회의 모습과 많이 닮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이전 세대를 부정한다 해도 자신이 성장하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결과를 내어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 하지만 나루토 역시 자신을 거부하는 아들을 보며 내가 너무 옛날 방식을 고집하는 건가? 근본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이제는 낡은 것이 된 건가? 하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俺たちが時代遅れなのかもな。
세대 갈등은 현재 우리 사회에서 진행 중인 문제이기 때문에 무엇이 해답이다 라고 결정짓기 어렵겠지만, 이 에피소드의 결말을 보면 아들은 아빠의 설교 대신 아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길 부탁했고, 아버지는 옳다고 믿는 방법을 강요하기보다 있는 그대로의 아들을 보려고 노력하며 갈등을 풀어나가게 됩니다. 그들의 뒤를 잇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며 이야기가 끝나게 되죠. 그렇다고 보루토처럼 해야 우리의 현실 문제도 해결되는 겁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사정이 다르고 또 무리가 있겠죠. 아, 보루토에도 우리와 닮은 부분이 있구나 정도로 가볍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화 나루토는 자연을 벗삼아 활동하며 기계와는 거리가 먼 인상을 주지만 자세히 보면 가전제품은 물론 무선 통신장치를 통해 임무를 수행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화상캠, 초전자포, 스마트 카메라 등 과학기술이 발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루토에 오면서 전기로 가는 열차, 태블릿 PC는 물론 닌자들의 인술마저 재현하는 과학닌구가 만들어지죠. 나루토에 이러한 과학기술이 나오는 게 어떤 분들은 마음에 안 든다 말하기도 하지만 아까 말했듯 나루토라는 작품은 생각보다 우리의 현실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특히 보루토는 더더욱 말이죠. 그럼 만화 보루토는 이러한 과학기술의 발전을 마냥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보루토 초반에 등장한 과학닌구는 너무나 쉽게 어려운 술법을 만들어내며 마치 인간이 행하는 노력을 부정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보루토가 시험에 과학닌구를 사용하여 부정행위로 간주되어 실격이 되는 장면을 통해 과학 발전의 끝은 결국 불행인가 하는 의문이 들게도 만들죠. 그러던 어느 날 안개마을의 아오를 만나게 되는데, 그는 전쟁터에서 신체의 절반을 잃었지만 과학기술을 통해 움직이며 살아갈 힘을 얻게 된 캐릭터죠. 하지만 보루토는 과학닌구 사용으로 실격된 경험 때문인지 과학닌구를 부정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でお前は死んだ。俺がお前の敵ならな。どんなものも使い方次第だ。のものには善も悪もない。
이렇듯 보루토에서는 기계, 도구에 대해 그 자체가 옳고 잘못됐음을 떠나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누구는 날카로운 칼로 상대의 목숨을 빼앗지만 또 누구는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내듯 말이죠. 만화를 보면 나루토 역시 과학기술의 발전을 긍정적으로 보고 멈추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새로운 과학기술과의 만남을 앞두고 있죠. 기계가 단순한 도구로서 쓰여진다면 사용자의 의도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방금 했는데, 그렇다면 기계 자체가 자아를 가지고 의도를 갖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전까지는 기계, 과학, 시대 등 무엇을 의미하는지 쉽게 알 수 있도록 만화 속 대사를 통해 직접적으로 드러났다면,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비유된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분석하는 저의 상상력이 좀 더 가미된 뇌피셜이 되겠는데요. 2021년 3월 공개된 보루토 56화에 에이다라는 이름의 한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이 소녀에 대해 설명하자면 한 천재 과학자로부터 개조된 기계 인간으로 두 가지 능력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는 천리안이라고 하는 눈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온 세상에 벌어진 사건을 당장 볼 수 있는 능력이고, 두 번째는 전능이라고 하는 전 인류의 기억을 바꿔버릴 수 있는 현실 조작 능력입니다. 저는 이러한 능력들이 우리가 접하는 인터넷 정보 검색 기능과 AI로 만들어진 가짜 정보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생각되었는데요. 과거의 기록을 찾아볼 수 있다는 점과 천리안의 능력 좀 닮았지 않나요? 보루토 79화를 보면 에이다는 자신도 모르게 사용된 전능으로 인류의 기억을 바꿔 보루토를 호카게의 아들이 아닌 살해범으로 만들어버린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단순하게 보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힘인데, 저는 이 부분이 우리 미래의 AI가 불러올 정보 교란의 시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에이다, AI, 이름도 뭔가 비슷하고 실제로 최근 어느 시점부터 가속화된 AI의 기술 발전이 표면으로 드러났고 그들이 내놓는 결과물은 정말로 매혹적이고 경이롭죠. 하지만 동시에 그럴싸하게 만든 가짜 정보, 딥페이크 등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AI 기술의 악용에 대해서도 세계가 주시하고 있죠. 나는 그런 행동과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인터넷이나 뉴스에는 마치 내가 그랬다는 것처럼 AI가 만든 사진과 영상이 막 퍼지는 가짜 정보로 인해 사람들을 혼란시키는 것처럼 말이죠. 만화에서 에이다는 위험한 힘을 가졌기 때문에 긴 시간 봉인돼 있었고, 깨어나자마자 봉인된 또 한 명의 캐릭터를 불러내죠. 바로 데이몬이라는 캐릭터. 에이다의 남동생이라는 설정으로 마찬가지로 개조된 기계인간이며 엄청 세요. 상대의 공격도 막 반사시키고 나루토 사스케를 넘어 마다라랑 붙어도 될 정도의 힘을 가졌다고 평가되는데 좀 어처구니가 없죠.
에이다가 AI를 의미한다고 치면 데이몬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고민하던 중 현재 많은 사람이 주목하고 있는 과학기술 종사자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의 한 인터뷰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I mean, with artificial intelligence, we are summoning the demon. I mean, with artificial intelligence, we are summoning the demon.
AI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는 9년 전 영상인데 AI가 데몬, 악마를 불러온다. 에이다가 데이몬을 깨웠다. 뭔가 비슷하지 않나요? 보루토 작가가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듣고 캐릭터를 만들었는진 모르겠지만 어쩌면 데이몬이 의미하는 것은 AI가 불러올 잠재된 폭력성, 사람의 힘으로는 저항할 수 없는 불가항력을 의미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AI의 발전을 더 이상 인간이 막을 수 없다는 의견들이 들리기도 하죠. 보루토 이야기에서 에이다와 데이몬은 나뭇잎 마을에 거주하고 있지만 적인지 아군인지 아직도 알 수 없는 애매한 위치에서 감시당하며 때로는 닌자들을 돕기도 하는데요. 마치 현재 우리가 AI의 발전을 마냥 환영해야 할지 무서워서 거부해야 할지 몰라 경계 중인 상태와 많이 닮지 않았나 억지로 한번 연결해 봅니다. 그러던 중 AI와 관련돼 있다고 생각되는 또 다른 캐릭터가 만화 보루토에 등장하는데 바로 신수 4인방. 얘들이 누구냐면 원래는 신미라는 방대한 힘을 가진 무지성 괴물이었지만 누군가에 의해 분열되고 변질되어 인간을 잡고 나무가 되고 그들의 생체 데이터를 흡수해 비슷한 외형을 갖추게 된 자아가 생겨버린 외계 종족이죠. 저는 이들의 설정 역시 AI와 닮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인간이 쌓은 데이터를 가지고 인간이 만든 것 이상으로 새롭게 재창조한다는 특징이 비슷하지 않나요? 만화 속 그들은 엄청난 힘을 지녔음에도 자아가 막 깨어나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로 빠르게 확장되는 지식에 취해 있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어쩌면 그들은 인간에게 이용당하지 않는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AI를 의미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현실로 치면 인간의 통제를 받지 않는 AI가 불러올 안 좋은 미래의 예시겠죠. 아직 만화가 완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더 할 말은 없지만 이러한 제 망상을 떠올리며 앞으로 이들의 행동을 지켜보신다면 좀 다른 관점에서 새로운 재미를 느끼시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까지 만화를 보는데 아무런 도움도 안 될 수 있는 확실하지도 않은 저의 망상 뇌피셜을 말해봤는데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좋겠고 앞으로의 보루토 이야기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카무이.